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모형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제가 이렇게 수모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모형이 이렇게 있네요. 잠시만요. 딱 해줘야 돼. 됐다. 일단 이렇게 십의 모형, 십의 백의 자리 수가, 백의 자리 모형, 수 모형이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딱 세 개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의 자리, 십의 자리를 제가 한번 십의 자리 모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의 자리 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곱 개 있었는데 이 상황은 뭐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따가. 그리고 일의 자리는 이게 없어요, 원래. 자, 이게 원래 없어요. 이게 없어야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여섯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사 빼기 팔. 사 빼기 팔은 못하죠. 그러니까 이쪽 칠 부분에서 일을 가져오면 이제 십으로 되는 거죠. 왜냐면 이쪽이 이제 십의 자리니까 십으로 되고요. 십 더하기 팔, 아니, 십에서 팔을 빼면 이, 이죠? 이를 적어주시고요. 이 더하기 사, 이쪽 사가 남았으니까 더 해보면 이 더하기 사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로 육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칠 빼기 오, 칠 빼기 오, 아까 뭐라고 했죠? 아까 이쪽 일, 일의 자리에서 빌려왔으니까 이제 육이 되는 거죠. 육에서 오를 빼면 일, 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일. 자, 그 다음 마지막 앞부분입니다. 앞부분 엄청 쉽죠? 삼 빼기 일. 삼 빼기 일은 뭔지 아시죠? 정답은 이입니다. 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그래서 총 이백십육으로 됐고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제가 아까 풀었던 수 개수 모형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이 있으면 일의 자리에 받아내려 계산하고 백의 자리에서 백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이 있으면 십의 자리에 받아내려 계산합니다. 라고 써있네요. 다음 가겠습니다. 집중하세요. 다음 가겠습니다. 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팔 빼기 구 못하죠. 그러니까 또 이쪽 십의 자리 칠에서 일을 가져옵니다. 그럼 십이 되죠. 십 위에다가 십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제가 십이라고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다가 이제 십이라고 적어주시고 얘는 이제 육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십 빼기 구, 일, 일입니다. 일 더하기 팔은 구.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구를 적어주세요. 구를 적어줬죠? 그럼 이제 육이 되니까 육에서 육을 빼면 공. 공을 적어주시고 사 빼기 이. 사 빼기 이는 엄청 쉽, 이. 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백구, 이백구이고요. 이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지금이 바쁜 시간대여가지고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더 찾고 싶으면 어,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